송민준, 최수호보다 독보적인 양지원, 조회수 조작 가능성? 현역가왕의 첫 방송은 화려한 라인업과 흥미로운 무대로 시청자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으며 시작했다. 그 중에서도 단연 눈에 띈 것은 가수 양지원의 가슴 아프게 무대였다. 그는 무대에서 33표 만점 중 31표를 받으며 감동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였고 방송 직후 유튜브 조회수 역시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그러나 이 놀라운 조회수 기록 뒤에는 조작 논란이라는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팬들은 과연 이 모든 것이 순수한 인기의 결과일지 아니면 그 배경에 다른 이유가 있는지 궁금해하고 있다. 첫 번째 이유로 팬덤의 강력한 결집력이 꼽히고 있다. 양지원의 팬들은 이미 방송 전부터 그의 무대를 응원하며 화력을 보여줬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조회수 급증이 단순히 팬덤의 지지에서 나온 결과라고 보기 어렵다는 의견도 제기했다. 양지원의 팬카페 회원 수는 약 4,000명에 불과한데 어떻게 하루 만에 80만 뷰를 기록할 수 있느냐? 라는 의문이 나왔다. 만약 이 조회수가 자연스러운 팬덤의 결과라면 왜 다른 트로트 스타들의 영상은 비슷한 증가세를 보이지 않았을까? 또 다른 논리는 유튜브 알고리즘과 조회수 증가의 시간대를 분석하는 데에서 출발한다. 양지원의 무대 영상은 비인기 시간대에 업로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짧은 시간 안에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했다. 이 점은 유튜브 알고리즘상 매우 이례적인 현상이다. 일반적으로 조회수가 급증하면 관련 영상들도 덩달아 조회수가 늘어나야 하지만 양지원의 영상은 단독적으로 높은 수치를 기록했다는 점도 의문을 남겼다. 가장 많은 팬들의 주목을 받은 것은 바로 조회수와 댓글의 불균형이었다. 이 불균형은 단순히 통계상의 우연이 아닌 무언가 숨겨진 이야기가 있다는 신호처럼 보였다. 한 유튜버는 날카로운 분석을 통해 조회수가 30만에서 60만으로 단시간에 2배가 뛰었지만 댓글 수는 약 140개로 거의 변화가 없었다고 지적하며 이는 결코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보기 어렵다고 단언했다. 일반적으로 조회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 이를 반영하듯 댓글이나 좋아요 수 역시 급격히 늘어나는 것이 보통이다. 조회수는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사람들의 반응과 관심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이다. 그러나 양지원의 영상에서는 이러한 일반적인 패턴이 전혀 드러나지 않았다. 조회수는 마치 숨가쁘게 치솟았지만 댓글은 고요한 호수처럼 움직임이 없었다. 이 부조화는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어쩌면 단순한 논란을 넘어 무언가 더 깊은 배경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의심을 불러일으켰다.
팬들은 이런 상황을 두고 댓글이 늘지 않은 건 사람들이 정말 그저 영상만 보고 떠났기 때문일까? 아니면 누군가 조회수를 조작했기 때문일까? 라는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다. 댓글창은 팬들의 열정과 감동이 표현되는 공간이다. 그런데 양지원의 영상에서는 그런 뜨거운 감정의 흔적이 희미하기만 했다. 마치 빈 껍데기처럼 느껴지는 조회수의 급증은 그 자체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의구심을 품게 했다. 어떤 이들은 조회수와 댓글의 불일치는 어쩌면 양지원 팬들이 일으킨 선의의 열정일지도 모른다고 주장했다. 그들은 팬들이 영상을 반복 재생하며 조회수를 높였을 가능성을 제기하며 이는 스타에 대한 사랑의 한 형태로 이해해야 한다고 옹호했다. 반면 다른 이들은 아무리 팬덤의 힘이라 해도 이 정도의 불균형은 이례적이다며 보다 냉정한 시선으로 상황을 바라보았다. 이렇듯 양지원의 조회수 논란은 단순한 데이터 분석을 넘어 사람들의 감정과 상상력을 자극하며 이야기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다. 조회수와 댓글 사이의 미묘한 불일치가 그저 우연일까? 아니면 어딘가 감춰진 진실을 드러내는 단서일까? 이 논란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팬들의 뜨거운 관심은 점점 더 깊어지고 있다. 트로트 프로그램에서 조작 의혹이 처음 등장한 것은 아니다. 미스트롯이나 미스터트롯 같은 대형 프로그램에서도 팬덤 투표나 제작진의 편파 판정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았다. 이번 현역가왕2에서 유튜브 조회수 논란이 불거진 것은 이러한 맥락에서 보았을 때 새로운 이슈는 아니지만 첫 회부터 논란이 시작되었다는 점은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타격을 줄 수 있다. 이 모든 논란 속에서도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양지원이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를 소화할 줄 아는 아티스트라는 것이다. 일부 팬들은 조작이라도 실력이 있으니 조회수가 올라간 것 아니겠느냐라는 의견을 내며 그를 옹호했다. 또한 프로그램의 다음 회차에서 다른 경쟁자들의 무대와 조회수가 어떻게 나타날지에 따라 이번 논란이 해소될지 더 깊어질지 갈릴 가능성이 크다. 현역가왕2의 첫 방송은 그 자체로 많은 화제를 낳았지만 양지원의 유튜브 조회수 조작 의혹은 프로그램의 진정성을 시험대에 올려놓았다. 팬덤의 열정, 유튜브 알고리즘, 댓글 불균형 등 여러 논란의 원인들은 각기 다른 시각에서 해석될 수 있다. 결국 진실은 팬들의 사랑과 시청자들의 객관적인 판단 속에서 밝혀질 것이다. 앞으로도 양지원과 그의 무대, 그리고 프로그램의 공정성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귀추가 주목된다.
양지원의 첫 무대는 논란과 함께 긍정적인 평가도 동시에 받고 있다. 팬들과 일부 언론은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독보적인 감성 전달력을 극찬하며 조회수 논란을 넘어 그의 실력에 집중해야 한다는 의견을 내고 있다. 양지원의 무대를 본 팬들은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감동은 단순히 기술적인 가창력을 넘어 마음 깊은 곳에 울림을 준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특히 그가 부른 남진의 곡 가슴 아프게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스토리텔링이 담긴 무대로 관객들을 매료시켰다. 팬들 사이에서는 양지원이야말로 트로트의 본질을 가장 잘 이해하고 표현하는 가수라는 평가가 많았다. 일부 팬들은 조회수 논란이 그의 진정한 재능을 가리는 것은 옳지 않다며 그의 실력을 적극 옹호했다. 양지원의 무대는 언론에서도 주목받았다. 한 음악 전문 기자는 양지원의 무대는 감성적인 전달력과 기교를 완벽히 결합한 사례로 트로트가 새로운 세대에게도 공감을 줄 수 있음을 보여줬다고 평가했다. 특히 그의 유튜브 조회수 논란을 넘어 단순한 화제성이 아닌 진정한 무대의 힘으로 주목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몇몇 언론은 조회수 논란은 결국 트로트 장르의 인기와 대중적 관심을 반영한 것이라며 이를 긍정적으로 해석하기도 했다. 양지원의 팬들은 그의 무대를 혼신을 다한 퍼포먼스라고 칭하며 열렬히 지지하고 있다. 특히 그의 팬덤은 단순히 조회수나 화제성에서 그치지 않고 그의 음악과 감성에 대해 깊이 공감하며 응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또한 양지원의 무대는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는 다른 세련된 감성 표현과 무대 매너로 주목받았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담아내며 노래를 통해 스토리를 전달하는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다. 조회수 논란에도 불구하고 양지원의 실력과 무대는 여전히 대중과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팬들은 그의 무대가 논란에 가려지지 않기를 바라고 있으며 언론 역시 그의 실력에 주목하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다. 결국 논란이 아무리 커지더라도 진정한 실력은 모든 것을 뛰어넘는 법이다. 양지원의 다음 무대는 그의 진가를 다시 한번 증명할 기회가 될 것이다. 팬들과 대중은 그의 음악 여정을 응원하며 앞으로의 무대를 기대하고 있다.